제 남편은 외상 트라우마도 없고 관계 중독자도 아닙니다. 근데 요즘 불륜에 대해서 자주 얘기를 하는데 유부녀가 딴 남자를 만날 땐 대화가 잘 통해서 외도했다는 말은 타당할 수 있지만 유부남이 다른 여자를 만날 땐 이유 불문하고 무조건 성 때문이다. 99.9999%라고 하면서 유부남의 타깃이 된 여자들은 정신 차려야 한다는데 정말 남자의 외도는 결국은 성인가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일단은 뭐 외상 트라우마다, 관계 중독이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남편이 외상 트라우마가 없다는 것은 아내분이 외도를 안 했다는 뜻이고요. 자, 남편이 관계 중독이 아니라고 얘기하시는 것은 남편의 외도를 한 번도 의심 또는 남편이 외도를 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어쨌든 뭐 그렇다 치고, 왜냐하면 외도 안 하는 남편도 있거든요. 아직은. 언제 될지 모릅니다. 왜? 이 중증 심리장애 관계중독은 급성, 오늘 생길지 내일 생길지 아무도 모릅니다. 어쨌든 없는 상태다. 자, 그런데 유부녀가 남자를 만날 땐 대화가 잘 통해서 외도를 한다. 맞는 얘기입니다. 대화가 잘 통해서, 그걸 뭐라 그럽니까? 관심에 중독된다고 합니다. 성에 중독되는 성 때문에 아닙니다. 그래서 정서적으로 뭐야, 나에게 조금이라도 관심 주고 대화가 잘 통하고 그 다음에 또 했어 뭐, 그게 바로 뭐냐면 말 한마디를 이렇게 해줬을 때, 아, 나한테 예쁘다 말 한마디, 정말 힘들죠, 차 한잔 드세요, 뭐 그런 말 한마디가 남편은 한 번도 해주지도 않았던 이런 게 들어오게 되니까 너무너무 막 위로가 되고 격려를 받는 것 같고 이렇게 되면서 대화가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 뭐 막 이런, 그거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건 이렇게 가면 되고요, 조언도 좀 해줘 가면서. 자, 그래서 여자는 관심에 중독이 되는 거 맞습니다. 여자는 관심에 중독이 됩니다. 관심에 중독되고 난 다음에 초계와 같이 성이 날아갑니다. 왜? 사랑한다라고 착각하거든요. 이 사람이 날 좋아한다고 착각하고 대신 내가 이제 뭔가를 줘야 되잖아요. 나는 관심을 받았으니까. 그래서 몸을 줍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그래서 여자는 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그 대화, 관심이 중요합니다. 관심이 딱 들어오게 되면 몸이 싹 갑니다. 그냥요. 원하는 대로. 이게 아내 외도의 기본입니다. 여자들이 외도하는 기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관심이 매우 중요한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엄격히 따져보면 관심 주니까 몸이 따라오는 거거든요. 성이 따라오는 것 뿐이거든요. 자, 문제가 또 이제 하나가 또 있습니다. 뭐냐면 남편에 관련, 이 남자, 유부남들에 관련돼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뭘 가냐면 성 때문이다? 아닙니다. 뭔 얘기냐면 그 사람이 내가 하는 말 한마디에 반응을 해주는, 즉 관심, 내가 툭 한마디 던졌더니 거기에 반응을 딱 하는데 이게 어떤 반응이냐면 마치 성으로 반응하는 것처럼 보여요. 저 좀 가져주세요 하는 거랑 이렇게 날 좀 가져달라 그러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느껴져요. 그런데 이게 꼭 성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성만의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인식이 된다는 게 문제예요. 성 때문이 아닙니다. 그 여자의 성 때문에 거기에 외도를 하는 게 아니고 그 여자가 하는 반응 하나, 내 말 한마디에 하는 반응 하나, 이게 얼마나 크느냐에 따라서 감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남자는 반응에 중독되는 겁니다. 여자의 반응에. 여자의 성이 아닙니다. 만약에 이 여자에게 성을 가지고서 이렇게 해서 성이 더 중요하다 그러면 이거는 관계 중독이 아니고 외도가 아닙니다. 이건 정신병적 증세까지 들어간 거예요. 즉 최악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남자들은 그냥 통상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성 때문에 외도를 한다. 여자들은 정서적인 문제, 대화라든가 이런 문제 때문에 외도한다. 보편적으로 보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보편적으로 볼 때는. 그러나 그게 결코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외도는 중증심리장애인 관계 중독이 원인이지 성문제, 대화문제, 애정문제가 원인이 결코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남편은 외도의 원인도 외도의 본질도 하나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남들이 하는 얘기, 그리고 내가 가만히 들어보니까 맞는 얘기인 것 같아. 맞는 얘기인 것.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뭐가 만드냐면 원인도 모르고 있고 본질도 모르다 보니까 외도하는 사람들이 자기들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자기들을 합리화, 즉 자기가 외도를 왜 했는지를 합리화할 때 쓰는 말들이 부부 문제 때문에 외도했다, 성 문제 때문에 외도를 했다, 또는 애정 문제 때문에 외도를 했다, 대화가 안 통해서 내가 외도를 했다. 그래서 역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 여자랑은 성이 잘 맞았다. 그 여자랑은 대화가 잘 됐다. 그 남자랑은 대화가 잘 됐다. 뭔가 얘기가 나옵니다. 외도하는 사람들이 하는 자기 합리화거든요. 중증 심리장애인 관계 중독에 있는 사람들이 외도의 원인은 부부 문제다, 성 문제다, 정서 문제다, 애정 문제다, 기타 이래이런 문제 때문에 외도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학자든 전문가든 여러분들도 똑같습니다. 상식이 아닙니다. 상식이 뭔가 잘못됐어요. 외도하는 사람들이 하는 합리화를 하기 위해서 만든 말들입니다. 즉 외도하는 사람들을 대변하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외도는 중증 심리장애인 관계중독, 즉 여자는 관심에 중독되는 거고 남자가 관심 주는 거에 중독이 돼가지고 외도를 하는 겁니다.
대화가 잘 관심에 중독되면요, 무조건 대화 잘 통합니다. 무조건. 성도 잘 되고 대화도 잘 되고 다 잘 됩니다. 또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의 반응에 중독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대의 반응에 중독되면 성도 잘 되고 대화도 잘 되고 뭐든 다 잘 돼요. 무조건 반응이 나오니까요. 그래서 남자는 성 때문이 아니라 바로 반응에 중독되는 겁니다. 그래서 남편분이 이야기를 하는 거는 외도의 원인과 본질을 모르고 외도에 관련돼서 대변인들이 얘기하는 외도가 정말 괜찮은 거다라고 대변하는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 외도를 철저하게 합리화하고 정당화하기 위해서 만든 외도의 원인은 부부 문제다, 성문제다, 애정문제다, 정서문제다, 땡땡 사회적 문제다, 문제다, 문제다. 문제 때문에 외도가 발생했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다 외도 대변인들입니다. 외도를 정당화하는 겁니다. 외도는 중증 심리장애인 관계중독이 원인이지 그 외에는 없습니다. 이거를 모르고 외도 대변인이 돼서 외도 문제를 해결하겠다, 그리고 치료해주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부지기수입니다. 매우 심각한 현실이죠. 그래서 남편이 하는 말은 가만히 들어보면 틀린 말 같지는 않아요. 그러나 그거는 외도를 하는 사람들이 내뱉는, 외도를 하는 사람들이 자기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내뱉는 말에 불과하다는 것. 외도의 원인은 관심 중독 또는 반응 중독이라는 것. 그거 이외에는 없습니다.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